여성, 네, 새 시대를 위한 여성이란 말씀으로 심여선교회 말씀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16장 말씀을 우리가 읽었는데요. 로마서는 우리 믿음 생활에 있어서는 결코 빼놓을 수 없는 말 그대로 구원의 책이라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구원론, 어떻게 우리가 구원받을 것이냐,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라고 하는 말씀으로 시작해서, 그러면 구원받은 사람은 이제 어떻게 살 것이냐, 로마서 12장부터 정말 구원의 삶, 성화의 삶을 설명해주는 귀한 책인데 16장은 좀 성격이 다릅니다. 로마서 16장에는요, 문안의 편지라고 볼 수가 있는데 무려 26명의 이름이 언급되어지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여성의 이름이 상당히 많이 등장하는 걸 볼 수 있는데, 브리스가, 마리아, 유니아, 두루베나, 두루보사, 버시, 율리아, 을름바, 다 여성의 이름이 여러분 나오고 있어요. 바울은 이들에게도 안부를 전합니다. 그러면서 이들에게 어떻게 칭호를 붙이냐 하면 동역자라고 칭호를 붙이는 거예요. 함께 사역한 자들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그들은 수고를 많이 한 사람들이다 라고 여러분 칭찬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의 사역에서 떼놓을 수 없었던 사람들은 바로 여성들이었다는 사실이에요. 바울을 도와 성공적인 지도자가 되게 하였던 여인들, 목회자가 능력의 목회자가 되게 하고, 장로님들이 칭찬받는 승리하는 장로님 되게 하는 데에는 여러분 옆에 좋은 동역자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상당수가 여성 사역자들이었다는 사실이에요. 위대한 그리스도인들은 혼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어거스틴에게는 밀란의 교부 암브로시우스가 있었습니다. 어거스틴과 함께 암브로시우스는 여러분 기독교의 교리를 만든 사람이었습니다. 위대한 지도자 모세에게는 누이 미리암이 있었고 형 아론이 있었습니다. 우리도 서로를 동역자로 만들어 나가는데 최선을 다하는 조원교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옆 사람 얼굴 한번 봅시다. 그리고 한번 축복해요. 당신은 나의 동역자입니다. 태진아 노래 부르라 그랬죠. 당신은 나의 동반자.
교회는요, 동역해야 되는 거예요. 목사 한 명 뛰어나다고 될 수도 없고요, 장로님 몇 명 뛰어나다고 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교회가 서로가 돕고 동역할 때에 그 교회는 가장 강력한 교회고 영향력 있는 교회고 사람들에게 울림을 주는 교회가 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새 시대의 여성의 어떤 여성이 되어야 되느냐, 오늘 말씀을 기초로 해서 함께 은혜를 나눠보려고 하는데, 첫 번째 따라합시다. 새 시대의 여성은 동역자의 역할을 감당합니다. 할렐루야. 예, 이 시대가 요구하는 여성은 동역자의 역할을 감당하는 여성이다. 로마서 16장 3절에 보니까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길라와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랬습니다. 여기서 아굴라는 남편이고 브리스가는 아내인데, 이 브리스가 또한 사도 바울에게는 동역자였던 것입니다. 돕는 이가 아닙니다. 지원자가 아닙니다. 밑에 내가 부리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나와 함께 동등하게 나의 사역을 도왔던 동역자라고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국 사회도 이미 남성과 여성은 평등화를 이루었다고 볼 수가 있는데, 공무원의 비율이 남성과 여성이 균등하고 또 어떤 분야에서는 여성의 비율이 더 높은 곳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 시대의 여성은 남성을 더 이상 서포트하고 지원하는 것에서 이제 함께 평등하게 일해나가는 동역자로 발전해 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성경 말씀에서도 하나님은 여성을 만드실 때, 여인을 만드실 때에 어디를 떼다가 만드셨어요? 남자의 갈빗대를 떼다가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여성을 뭐라고 얘기했느냐? 돕는 배필이라는 표현을 쓰셨다는 거예요. 한번 말씀드렸죠. 돕는 배필이 뭐냐? 배필이라고 하는 말은 필적할 만한 상대라는 거예요. 저 사람 나보다 위에 있는 것도 아니고 나보다 아래에 있는 것이 아니라 동등하게 서로 필적할 만한 상대. 종속적인 개념이 아니라 평등이라는 관계적 개념으로 나아가야 된다고 하나님도 성경 말씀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언제부터? 태초부터. 부부뿐만 아니라 근본적으로 남녀가 동반자인 것입니다. 그렇게 볼 때에 교회 안에서도 남성과 여성의 역할이 분명히 나뉘던 시절과는 달리 이제는 함께 함께 일하고 함께 동역하고 동반자적인 역할로 나아가는 것이 새 시대의 교회 안에 만들어져야 될 모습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종속보다 동반이 강조되고 동역과 협력과 상호 보충이 앞서는 사회와 교회가 될 때에 세상 사람들도 교회를 아름답게 볼 것이다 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냐 하면 남녀는 서로 극단화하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에 지금 사회가 얼마나 어렵냐 하면 이 남녀가 평등한 사회를 넘어서서 이제 그 극단화, 양극화되는 현상이 일어나고 있어요. 서로 부족한 것을 메우고 서로 보충하고 돕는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고 성경의 원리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 인터넷만 들어가 봐도 왜 남자만 군대 가냐, 여자들도 군대 가라. 여자들 군대 안 갈 거면 남자들에게 가산점을 줘라. 그러면 남자들은 애기 안 낳지 않느냐. 그러니까 여자는 군대 가면 안 된다. 그러니까는 낳는 건 네가 낳지만 키우는 건 내가 키우지 않냐. <laughs> 여자들도 군대 가라. 난리 난리 난리도 아닙니다. 여러분, 인터넷 가보세요. 엄청 싸워요. 예. 경제권 가지고 싸우고, 그죠? 예. 경찰 게시판 가보셨어요? 경찰 그 홈페이지? 그냥 남자 경찰이랑 여자 경찰이랑 허드렛 일, 힘쓰는 일, 조폭 상대하는 일, 가서 칼 맞는 일은 다 남자가 하고, 여자 경찰들은 밖에 사무실 밖에 나오지를 않는다고 왜 뽑냐는 거예요. 경찰이 민중의 지팡인데. 아주 그냥 이게 서로가 엄청나게 증오합니다. 물론 남녀의 차별은 없어야 하지만은 남자만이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여자만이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여기서 분명히 알아야 돼요. 도대체 평등이 뭐냐? 동등함이 뭐냐? 그러니까 나도 하니까 너도 해라. 너도 하니까 나도 해야 된다. 이게 평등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평등은 뭐냐 하면 남자와 여자의 역할이 서로 다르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서로가 메꿔주고 보충해주고 협력해줄 때에 비로소 아름다운 사랑의 열매가 맺어지게 된다는 것이 성경의 원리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다 서로 잘하는 게 다 따로 있고요, 부족한 게 다 따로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서로가 메꿔주면 되는 겁니다. 담임 목사도 부족한 것 투성입니다. 허점도 많고 단점도 많고 모자란 것도 많고. 그럼 우리 장로님들이 다 우리 목사님 이게 채워드려야 되겠다. 또 담임 목사는 성도들의 또 부족한 것들을 채워드리고, 완벽한 사람은 이 세상에 없다라고 하는 사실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진짜 원하시는 평등이고 동등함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따라합시다. 서로의 빈틈을 메꾸려고 부름받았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는요, 잘나서 부름받은 게 아니에요. 오, 너 능력이 있으니까, 야, 너 재력이 있으니까, 너 공부 많이 했으니까 내가 너 쓸게 라고 부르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라고 하는 이 부르심의 개념을 우리는 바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 부르셨느냐? 서로의 부족함을 메꿔주기 위해서. 그런 면에서 여러분, 우리 조원교회가 여러분 이렇게 모인 것은 하나님의 섭리요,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왜 모이게 하셨을까요? 조원교회 서로 부족한 것을 메꿔주라고요. 사랑하는 오늘 헌신하시는 심여선교회 우리 회원 여러분, 교회에서도 동역하시고 가정에서도 동역하시고 어딜 가나 서로의 빈틈을 메꿔줄 수 있는 우리 조원의 심여선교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단점만 싹 뽑아내고, 네, 흠만 다 찝어내고, 그거 하라고 하나님 우리 부르신 게 아니라 부족한 거 메꿔주라고 하나님 우리를 부르셨다는 사실이에요. 그렇게 서로가 서로의 부족한 것들을 메꿔줄 때에 그때야말로 그때부터 동역이 시작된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바울이요, 위대한 사도죠. 그러나 그도 부족한 것들이 많았고요. 모세요, 허점투성이었습니다. 그는요, 말도 더듬었고요, 나이도 많이 먹어서 몸도 불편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에게 미리암과 형 아론 제사장을 붙여주신 것처럼 정말 동역이라고 하는 것은 잘하는 걸 잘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부족한 것들을 메꿔줄 때에 그때부터 아름다운 동역이 시작된다. 우리 심여선교회도 우리 전체 여선교회에 부족한 것들을 메꿔주는 여선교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집에서도 가정에서도 남편의 부족한 것들을 메꿔주고 자녀들의 부족한 것들을 메꿔줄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될 때에 그때야말로 거기가 천국 되지 않겠는가. 서로의 부족한 것을 메꿔줄 수 있는 참된 동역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새 시대의 여성은 따라합시다. 교회를 위하여 많이 수고하여야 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한번 16장 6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를 위하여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문안하라. 아멘.
끝이에요?
6절 읽었죠? 그 다음 12절도 한번 볼까요? 12절 같이 읽겠습니다. 12절 시작.
주 안에서 수고한 드루베나와
두루보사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많이 수고하고 사랑하는 버시에게 문안하라.
아멘. 자, 여기서 공통적인 단어가 나오는데 뭐라 그래요? 마리아에게 많이 수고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12절에 보니까 여러분 두루베나와 두루보사 어땠대요? 12절에 주 안에서 뭐 했대요? 수고했대요. 그 다음에 버시에게도 주 안에서 많이 수고했대요. 바울은 많은 사람들에게 문안하면서 그들을 동역자라고 칭찬해주고 있습니다. 동역자는 함께 일하는 자요, 서로의 부족한 것들을 메꿔주는 사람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근데 그들에게서 특징이 하나 발견되는데, 동역자는 어떤 사람이냐? 수고를 많이 한 사람이 동역자라는 거예요. 예. 바울이 그들에게 당신들은 나의 동역자였어. 근데 그들에게 특징들이 보여요. 그 특징이 뭐냐면 그들의 손이 많이 수고했다는 것입니다. 수고라는 말, 여러분 사전을 찾아보니까 손숫자, 그러니까 손이 고생하는 것이라고 여러분 사전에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손이 부지런한 것이죠. 우리 민족은요, 손이 발달한 민족입니다. 이걸 어디 가서 알았냐면 미국 가서 알았어요. 딱 미국을 갔는데 여러분, 미국에서 인정받는 직종이 있더라고요. 한국 사람이. 뭔지 아십니까? 단연코 미용실이었습니다. 예, 뉴욕의 맨하탄의 그 비싼 땅에 여러분 유명한 헤어샵은 한국 사람들인 거예요. 막 뭐 연예인들, 할리우드 배우들, 가수들이 막 오는 거예요. 그 여기 왜 오냐고 물어봤더니, 제가 물어본 게 아니라 제 집사람이 물어봤대요. 한국 사람 손이 최고라는 거예요. 예. 얼마나 머리를 잘 만지는지 이 한국 사람의 이 손기술, 예, 머리를 이렇게 세팅하고 만들고 깎고 막 예쁘게 만드는 이 손기술은 세계 최고라는 거예요. 근데 거기다가 한국 여자분들은 또 뭐가 있어요? 손재주만 뛰어나요? 부지런해요, 또 되게. 부지런하죠, 친절하죠, 손도 잘 발달되어 있죠. 유명한 헤어샵. 예. 어떤 사람은 너무 감동받아서 머리 자르는데 100불밖에 안 나왔거든요. 너무 감동돼서 $1,000를 여러분 팁을 주고 갔어요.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예쁜 머리를 받아본 적이 없다고 하면서 머리 깎는 비용은 100달러밖에 안 되는데 팁을 $1,000를 주고 갔다니까. 예, 주여가 나왔어.
아니, 말씀에서 은혜를 받아야 되는데 머리 깎는 데서 은혜 받. <laughs> 그만큼 우리나라 여성들의 손이 발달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 발달된 손으로 주님 안에서 오늘 보니까 주 안에서 수고했다는 거예요. 그 손이 나쁜 짓 하는데 수고한 게 아니라, 세상의 즐거움을 수고한 것이 아니라 누구 안에서? 주 안에서 수고했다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사도 바울의 사역이 얼마나 불이 붙고 열심과 열매가 맺었겠습니까? 사랑하는 심려선교 여러분, 여러분들의 손이 주를 위해 수고하는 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추운가 봐요. 에어컨 꺼봐요. 다 이러고 있어요. 껐어요? 주 안에서 수고한 손. 우리 옛날에 어르신들은요, 지식은 좀 부족했어도, 또 전쟁 때문에 참 가난과 잿더미와 어려움 속에 있었어도 여러분 자녀들을 잘 키워내고 가정을 잘 이끌어내고 이 대한민국을 잘 이끌어내는데 여러분 정말 중요한 역할을 했던 것이 바로 우리 어르신들의 아름다운 손이었다는 사실. 그 부지런한 손, 그 아름다운 손이 있었기 때문에 거기서 훌륭한 자식들이 태어났고 훌륭한 자녀들이 길러졌고 이 척박했던 대한민국이 온전하게 일어설 수 있었어요. 이제 이 손이 여호와 하나님을 위해 일하는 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동역자라고 칭찬했던 그 여성들은 손이 주님을 위해 수고했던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저는요, 우리 심려선교회가 동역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우린 동역하면요, 말로만 훈수 두는 동역자들이 있어. 말로만 하는 동역자가 아니라 정말 우리의 손과 발이 주를 위해 뛸 수 있는 그러한 손과 발이 될 때에 하나님이 큰 은혜와 복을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잠언 31장에 보면 현숙한 아내에 대해서 나와요. 현숙한 아내에 대해서 나오는데 현숙한 아내는 복이 있다 그랬습니다. 오늘 보니까 딱 나오네요. 31장 10절에 보니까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누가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겠느냐?
누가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겠느냐?
그의 값은 진주보다 더하니라.
그래요. 현숙한 여인은요, 진주보다 더 값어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현숙한 여인, 똑똑하고 공부 많이 하고 지혜로운 여자인가 보다, 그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데 이 잠언서 31장을 쭉 읽어 내려가 보면요, 현숙한 여인이 어떤 여인인지를 알게 해주는 대목들이 나와요. 13절 같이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양털과,
그는 양털과 삼을 구하여 부지런히 손으로 일하며.
이게 지금 어떤 여인이라는 거예요?
현숙한 여인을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이 현숙한 여인은 진주보다 더 값비싼, 더 값어치가 있는 여인이라는 거예요. 너무너무 귀한 여자라는 거죠. 그런데 그 현숙한 여인에 대한 특징을 설명할 때 13절에 보니까 양털과 삼을 구하며 부지런히 손으로 일하며, 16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밭을 살펴보고 사며 자기의 손으로 번 것을 가지고 포도원을 일구며.
그래요. 자기의 손으로 번 것을 가지고. 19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손으로 손뭉치를 들고 손가락으로 가락을 잡으며.
손으로 손뭉치를 들고 손가락으로 가락을 잡으며. 20절이요. 시작.
그는 곤고한 자에게 손을 펴며 궁핍한 자를 위하여 손을 내밀며.
손을 펴며 손을 내. 자, 지금 뭐가 계속 나와요? 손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현숙한 여인은요, 공부 많이 하고 똑똑하고요, 예, 다른 사람한테 훈수 두는 사람이 현숙한 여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손이 아름다운 일을 할 때에 진주보다 더 값어치 있는 아름다운 여인이 바로 현숙한 여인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31절에 하나님이 축복하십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 손의 열매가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그 손의 열매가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그 행한 일로 말미암아 성문에서 칭찬을 받으리라.
아멘. 그 손이 한 건 모든 열매가 그에게 돌아올 것이고 그 행한 일로 성문에서 칭찬을 받을 것이다. 엄청나게 큰 복이 임한다라고 잠언의 결론으로 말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 동역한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바로 우리의 손과 발이 주님을 위하여 열심히 애쓸 때에 그것이 진주보다 더 값비싼 여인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열매가 다 자기에게 돌아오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는 아름다운 복을 받는 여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심여선교회 여러분, 안 그래도 바쁘죠. 맞벌이도 해야 되죠. 자녀도 키워야 되죠. 예, 할 일이 많지만은 그 가운데에서도 우리 신앙의 선배님들 본따라서 교회에서 여러분들의 손과 발이 아름답게 주님을 위해 일할 수 있는 우리 심여선교회 동역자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따라합시다. 새 시대의 여성은 인정받는 여성입니다. 할렐루야. 사도들에게 유명히 여김을 받고 그리스도인들에게서 성도들에게서 인정받는 여인들이 될 수 있는 우리 심여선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들 사이에서 유명해지고 무엇으로 동역자 교회 안에서 인정받는 여성들이 될 수 있을까? 바로 충성되고 겸손하고 헌신하는 때에 여러분, 그 사람들 하나님께서 높여주신다는 거예요. 누구든지 높아지고자 한다면 낮아질 것이요, 낮아지고자 한다면 높아질 것이라 그랬습니다. 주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막 높아지려고 한다고 해서 유명해지는 게 아닙니다.
낮출 줄 알고 구부릴 줄 알고 헌신할 줄 알고 충성할 줄 알 때에 누가 여러분들의 인생을 높여주시느냐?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을 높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사랑하는 우리 심려선교회 우리 회원 여러분, 요즘에 우리 청장년 가족수련회도 그렇고 또 새로운 우리 회원들이 많이 늘어나서 여러분 열심히 내고 있습니다. 이제 모이는 것을 넘어서서 우리 오늘 주신 말씀처럼 동역자의 단계로 올라서는 우리 심려선교회 됐으면 좋겠다. 아직 안 나와도 괜찮아요. 아직 반장 남아가지고 내가 말씀을 마칩니다. 괜히 얘기했나? 심려선교회, 남편에게는 사라처럼, 주님을 섬기는 것에 있어서는 마르다처럼, 주님의 말씀을 듣는 것에 있어서는 마리아처럼, 주님을 사랑하는 데 있어서는 막달라 마리아처럼, 남을 섬기는 데 있어서는 다비다와 같은 여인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녀를 키울 때는 기도하는 어머니 한나처럼, 나라를 위해서는 에스더와 드보라와 같은 여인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 여성의 역할이 극대화되는 시대에 여러분 교회도 하나님께서 동역자를 찾고 계시는 거예요. 손이 수고하고 겸손할 줄 알고 남을 높일 줄 알고 어딜 가나 화평의 다리를 만들어내는 우리 심려선교회가 된다면 우리 조원교회 여선교회 미래는 밝다. 우리 심려선교회가 그런 현숙한 여인 그리고 아름다운 동역자의 심려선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